안녕하세요. 반주의 다은이에요. 오늘은 솜사탕 한번 먹어볼 건데요. 솜사탕이 어딨냐고요? 바로 보여주세요! 짜잔, 이게 솜사탕이에요. 이게 파리바게뜨에서 산 건데, 이건 좀 이따 영상 찍을 거예요.
이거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소를
짜잔!
안 먹었어요. 안 뜯어먹나 한번 제가 바로 뜯을게요. 으쌰.
엄마,
이렇게 깔끔합니다. 제가 한번, 오, 이만해요.
엄마 줘봐. 줘봐, 자. 아!
완전 느낌.
아, 묻었다.
여러분, 자기가 찍은 걸 제가 어떻게 먹어요? 헐. 맛있네요.
여기 다음한테 안 먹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우와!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그럼 나도 많이 먹은다. 이만큼? 이만큼?
이만해요.
저 혼자 다 먹을 것 같아요.
맛이 어떤지 설명 좀 해주세요.
내 남매
이게 엄청 맛있어요.
달달하고 달달해.
근데 잠시만요. 제가 뭐 하는지 보여줄게요. 얘가 옛날에 이러고 했는데. 어허. <laughs>
산타 할아버지예요?
네.
저 어떠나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벌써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잖아.
벌써 다 먹었죠.
여러분들 이게 진짜 맛있어요. 한번 초콜릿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아니 그냥 빼보면
이거 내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어디
그건 내가 할래요.
이쪽에 이게 있거든요. 이쪽으로 딱 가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쪽에 손을 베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 조심하세요.
누나가 뜯어. 오!
여러분 근데 이건 이쑤시개가 필요해요. 제가 이쑤시개 갖고 올게요. 팅글팅글해요.
누나!
접시도 하나 갖고 오세요.
카메라맨 이거 만져봐요.
네. 카메라맨이 한번 만져볼까요? 오.
무통.
이쑤시개가 어딨지?
아예 이 입으로 하면 안 돼.
안 돼요.
주원튜브 빨리 책상으로 가세요.
제가 그냥 포크를 갖고 올게요.
포크로 안 돼요. 사실 포크로 안 돼요.
짜잔.
그치? 예. 누나가 저거 어떻게 막? 그치?
응. 주원튜브는 그거 먹어봤어요?
네. 누나도 먹어봤어요.
여러분들 제가 접시 갖고 왔어요.
누나
자, 이거를 이쑤시개로 뽕 하면 돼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카메라 이쪽. 이쪽에서 보여요.
응.
이거 그냥 콕 찔르는데 안 되네요.
더 꾹 찔러야 돼.
됐다. 여러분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는데.
누나 이거 치워. 이거. 이거를 저도 한번 봐봐요. 전 한 방에 돼요. 막이 꾹 찔러서 한 방에 되죠. 이거 먹을래.
아까 여러분들 제가 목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이쑤시개 잘못하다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
네.
우와, 근데 안 돼. 이거 목에 걸린 줄 알죠.
다원튜브 하나 더 먹어볼 거예요?
네. 여러분들 근데 포크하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죠? 제가 한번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빨로 깨지네요.
다원튜브 닦고 오세요.
이빨로.
이빨로 하면 안 되겠네요.
<laughs>
주원튜브 이빨로 하지 마세요.
난 지금 찾았는데.
여기다가 놓고 하세요.
그래서 안 찾았는데. 나도 부끄러워 하고 싶다. 누나가 부끄러워 한다고 했으니까. 하고 싶다.
포크로 안 했어요.
배로.
아, 뭐예요?
배로 터뜨리게 했다. 배로 뭐지? 오, 아니.
응.
여러분들 참고로 영상을 찍고 있는 사람은 우리 아빠예요.
카메라맨이에요? 잘 앉아, 다원아. 응.
여러분 이게 진짜 완전 탱탱해. 봐봐요. 카메라
이거 책상 위에서 해주세요. 책상 위에.
힘들어요.
응.
그쵸?
네.
아, 슬로우. 짠짠짠. 완전 쫀쫀해요. 여러분 근데 저 이게 진짜 귀여워요.
나 방금 됐어?
응?
어이씨.
나와!
아, 왜? 응, 다원아 애기. 그 마지막이야?
아니요, 아직 남았어요.
마지막 남았어? 두 개 남았어?
이걸로 제가 한번 짱구 엉덩이 만들어 볼게요. 짱구 엉덩이! 엉덩이! 아! 그리고 이게 털이 엄청 귀여워요. 그리고 이렇게 탱탱한.
이렇게 꽝구 엉덩이 같아요. 꽝구, 꽝구.
꽝구는 누구예요?
맞아요. 꽝은 누구지?
꽝구는 짱구예요. 꽝구.
여러분 방금 충격받았죠?
<laughs> 짱, 꽝구.
꾹!
꽝구! 꽝구 넘어가자! 와!
꽝!
꽝구 엉덩이! 꽝구 엉덩이! 꽝구 엉덩이!
아, 나 카메라맨 물고기 한번 찍어줘봐요.
물고기는 다음에 소개해주세요. 오늘은 그 먹는 거 해야죠.
한번 좀 보여주세요.
주원튜브도 앉으세요.
한번 좀 보여주실래요?
물고기들이요?
네.
이게 구피란 물고기인데요.
네.
이게 이만큼
나도 한번 볼 거야.
잠깐 흔들리.
이 큰 녀석 있죠?
네.
남자는 이렇고요. 여자는 아무것도 없는 얘 있죠? 얘예요.
아, 색깔 있는 게 남자예요?
네. 그 새끼들도 있어요. 여기 작은 애들.
아, 그래요?
얘네들이 새끼예요.
네.
헷갈리는 얘가 아빠야?
응, 아빠인가 봐.
여러분들 얘한테 한번 줘볼까요?
아니에요.
주면 안 돼요.
빨리 이제 저쪽 가서 인사하고 끝내야죠?
아. 이거 봐요. 이 팽이 좀 봐요. 이 팽이 한번 봐봐요.
여러분들 안녕.
이 팽이.
여러분들 한번 초대를 먹어보세요. 아, 맞다. 그리고 이거는 그 뭐였지?
네.
옛날 유행했었어요.
아, 그 이름이 뭐예요?
효호 젤리요.
이거 돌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쿄호 젤리요? 네.
이리 와요.
오, 그 뭐예요?
이거 팽이 아래 안 할 때 하는 건데 제가 한번 돌려봤어요.
응. 아, 그래요? 이쪽으로 빨리 오세요. 인사.
쭈쭈쭈쭈.
인사하고. 주원튜브도 빨리 오세요.
안녕, 난 큐 젤리야.
저기 앉아서. 멀찍이 앉아서 인사.
여러분들 안녕.
아, 근데 안녕. 갈고리. 근데 우리 거 갈고리 보여줄까요? 갈고리가 이만해요. 갈고리 이만해. 갈고리 이만.
엄청 크네요.
갈고리 이만한지 알아요?
응.
하나 둘 하나 둘.
이만해요.
와, 엄청 크네요.
뽀뽀뽀.
안,
갈골똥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갈골똥. 갈골! 이렇게 갈골 이렇게 파는 거예요.
주원튜브는 지금 똥에 정신이 팔렸어요.
갈똥이야.
그 노래 한 곡 불러줘 보세요. 흔한 남매 노래 앉아서 같이.
갈똥 노래. 안나나나나나 안똥가.
아니야?
주원튜브도 같이 앉아서 잘.
B B O V.
아, 왜? 아하.
안녕.
안녕.